안녕하세요, 디아루가티비입니다. 자, 오늘 할 것은 어, 밑에 나오는 거 있잖아요. 바로 자, 띄워드릴게요. 이거, 이거, 요거 있잖아요. 요거를 어떻게 하는 법 알려드릴게요.
참고로 아이폰은 안 됩니다.
일단 구글 플레이 들어가고요. 스토어에서 애니, 애니메이트, 애니메이트 텍스트, 애니메이트 텍스트라고 쳐주고요. 이러면 이렇게 앱이, 앱이 나올 거예요. 이 첫 번째 거 있죠. 이거 깔아주세요. 그럼 들어가 주시고, 이건 한국
참고로 Animate Text는 영어만 지원합니다.
네. 어, 제 이름을 영어로 써야 됩니다. 지워주시고요. 그리고 전, 그리고 저는 영어를 모르기 때문에 어, 따로 써 만들어둔 걸 따라 해볼게요. 음, 잠시만요. 영어를 붙여줄게요. 안 붙여줘도 돼요. 디아 해주시고, 원하는 걸 쓰면 되는데 저는 요거 나오는 딱 이걸로 해볼게요. 이 제이오와이가 있는데 색깔을 여기 정해줄 수 있어요. 여기서 하얀색 이렇게 다양한데 저는 이게 대부분, 대부분 초록색이 나요. 나중에 이거를 또 할 게 있기 때문에 이렇게 초록색으로 해주고, 이 체크무늬 있잖아요. 요거 요거 이거 눌러주세요. 그러면 요거 이거 눌러주세요. 이렇게 기다리면 됩니다. 위에 걸 누르면 안 움직이기 때문에 음, 이렇게 하면 저장이 됩니다. 됐음, 완료가 됐습니다. 그러면 키네마스터로 들어갑니다.
들어가셨으면 아무거나 영상을 깔아주세요. 저는 요거 여기다가 해주시고 미디어, 레이어 미디어 들어가셔서 새로 해줍니다. 여기서 그리고 크로마키를 눌러주시고 적용시켜줄 거예요. 그러면 재생해봅시다. 지금
여러분 안녕하세요. 디아루가TV 대입니다. 여러분 아, 이렇게 해서 어, 됐다 됐다 됐다.
잘 됐죠? 다시 한번 볼까요?
여러분 안녕하세요. 디아루가TV 대입니다. 여러분 영상.
잘 됐죠? 자, 이렇게 하면 됩니다. 네, 참 쉬웠죠? 야, 자, 여기까지였고요. 저 좋아요와 구독하기 꼭꼭 눌러주세요. 다음에 또 재밌는 영상으로 돌아올게요. 그럼 바이!